하나님 영광이라는 게 우리가 이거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는데, 아, 뭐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이다 이러니까 우리가 강요돼 가지고, 아, 그래 하나님 영광, 영광인갑다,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게 아니고 하나님 영광은요, 예수님이 드러내신 십자가의 영광이에요. 그럼 그게 왜 영광이냐? 사람들이 예수님을 진짜 깨달으면 하나님 앞에요, 무릎이 팍 꿇려요. 내가 누가 강요해가지고 내 무릎이 꿇리겠어요? 마음의 무릎이 꿇리겠어요? 뭐 육체적인 무릎, 뭐 다리를 뭐 몽둥이로 때리면 무릎이 꿇리겠죠. 근데 내 마음의 무릎을 꿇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자기 마음은요, 자기 거거든요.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됐고 십자가에 나 때문에 못질 당하셨다, 이게 정말 성령님으로 내 마음에 들어오면 영광 때문에 내 마음에 무릎이 꿇어지는 거죠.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릎이 꿇어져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세상이 심판받아 쫓겨나간다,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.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, 내 마음속에 있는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괴로워하는 것들이요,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세상 것 때문에 괴로워해요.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하면요, 아, 예수님 내가 좀 제대로 믿고 싶은데, 이렇게 해가지고 괴롭죠. 근데 그 이전에는 전부 다 세상 것 때문에 괴로워해요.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. 아멘. 이 세상의 임금은 내 마음속에서, 임금이 뭐예요? 왕질을 하는 거잖아요. 내 마음속에서 내한테 왕질을 했던 임금, 즉 세상이, 세상의 신, 마귀 사단, 하나님을 거역하는 영, 교만, 다 똑같은 얘기잖아요. 그게 이제 쫓겨난다는 거죠. 우리 속에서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.